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탄소중립 2050. 그런데 우린 탄소중립을 위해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전주 송천동에는 쓰레기 분리수거장에 달마다 탄소중립을 위한 실천 과제가 붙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달 과제는 재활용 쓰레기에 붙어있는 이물질 잘 떼고 버리기.
여기 보면 이물질이 많은데 별거 아니지만 이런 걸 꼭 떼어야지만 재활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실천 과제는 이물질을 제거해가지고 재활용이 꼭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이번 달 목표입니다.
상자나 스티로폼에 테이프나 송장 등 이물질이 붙어 있으면 사실상 재활용이 불가능한데요. 실천 과제표가 마음을 움직인 덕분인지 이곳 주민들은 대부분 익숙하게 이물질을 제거하고 버립니다.
저희 그 아파트에서는 주민들도 함께 환경정화나 탄소 중립이나 이런 거에 많이들 신경 쓰고 이렇게 많이들 활동을 하고 계셔서 이 분리 배출이나 집에서들 환경정화를 위해서 한두 가지씩은 다 실천하시고 계시는 걸로 많이 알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을 환경활동가로 바꾸고 있는 건 아파트 환경 공동체입니다.
저희가 작년에는 지구를 지켜라 프로그램으로 공동체에 선정이 되어서 환경사업을 하였고, 올해는 어서와 탄소중립은 처음이지로 탄소중립 공동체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탄소중립을 해서 같이 행동하기 위해서 가장 작은 탄소중립의 가장 기본인 쓰레기를 줄이고자 노력을 하고,
단순한 친목 모임을 해오던 이들이 환경 정화 활동을 시작한 건 지난해 봄. 바꿔 쓰고 다시 쓰는 중고장터를 운영하고 주말이면 전주 곳곳을 다니며 쓰레기를 주웠습니다. 플라스틱과 비닐 사용을 줄이기 위해 삼베 주머니나 설거지 비누 등을 만드는 수업도 매달 마련하는 등 환경을 위한 일엔 뭐든 발벗고 나섭니다.
우리 공동체에 참여하시게 되면서 환경에 대해서 다 관심을 가지셨어요. 탄소 중립에 대해서 들었는데 잘 모르거든요. 근데 탄소 중립에 대해서 알게 되셔서 또 참여해야 되고 행동해야 된다고 많이 느끼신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쓰레기도 줄이려고 노력하시고, 일회용 젓가락 받지 않기, 분리수거 잘하기, 또는 여러 가지 각자 어떻게 해야 될지를 행동으로 많이 하신다고.
지난해에도 두 번 진행됐던 삼베 수세미 만들기는 다시 해달라는 요청이 많아 올해 첫 수업으로 마련했습니다.
이 삼베수세미의 장점은 미세 플라스틱이 좀 안 나오고 세제를 아주 소량만 써도 되고요. 세제 없이 닦아도 그냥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요.
저희가 다른 것도 좋은 거 많이 계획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배워 이웃과 만드는 방법을 공유하거나 수세미를 만들어 기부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환경하고 친한 거는 좀 힘들고 불편한 거예요. 그런 몇 개 담가서
어쩌면 조금은 낯설고 귀찮기도 한 일이지만 탄소 중립을 배우고 행동하다 보니 이제는 많은 주민들이 스스로 환경 활동가라 할 만큼 일상 속에서 다양한 실천을 합니다.
이런 것도 비닐봉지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양파나 당근을 푸드 주머니에 사용을 하고 있어요. 환경 오염에 대해서 많이 생각만 하고 있었지 직접 내가 활동을 안 하니까 잘 피부에 닿지가 않았어요. 근데 이 일을 하면서 더 환경 오염도 더 생각을 하게 되고 많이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아직 갈 길은 멉니다. 올해도 해야 할 일들이 많은데요.
여러분들 집에서도 많이 노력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 환경사역을 통해서 조금 더 다짐하는 시간을 가져보고,
아파트 주민 모두가 탄소 중립을 서약할 때까지, 그리고 이 작은 변화와 실천들이 생활 속에서 당연한 일상이 되는 그날까지 탄소 중립을 알리고 행동하는 일을 계속할 겁니다.
올해는 탄소 중립 2050에 맞춰서 똑같이 여러 가지 탄소를 줄일 수 있는 노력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런 작은 활동들 하지만 이런 활동들이 우리 아파트뿐만이 아니라 다른 아파트, 다른 마을 공동체들도 똑같이 통해서 우리가 같이 2050 탄소 중립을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깨끗한 환경을 지켜나가기 위해 나부터 행동하기를 선택한 사람들. 나와 내 이웃이 먼저 시작하는 풀뿌리 환경지킴이 활동이 내일을 바꾸는 힘입니다.